안녕하십니까, 바둑스쿨 문원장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프로기사와 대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걸 낮게 두고 나서 저쪽을 들어가는 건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를 우변을 들어갈 생각이면 그냥 차렷하고 나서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그게 더 강력할 것 같아요. 지금 두는 선수랑은 처음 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백돌과 흑돌이 교환이 되어 있지 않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우변을 입구자로 하나 더 지켜두는 것도 좋은데, 지금 당장 우변을 뭔가 깨는 것보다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좌상부터 걸치고요. 좌쪽 33 들어가서 빠르게 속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늘어서 둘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나중에 끊어서 싸우는 것이 꽤 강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coughs> 밀어놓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백도 받진 않겠고, 백도 그쪽 협공 들어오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칸 협공 실리를 한번 차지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실리작전. 아, 늘었어. 단수 칠 줄 알았는데 이거 어쩔 수 없죠. 제 실수인데요. 친 줄 알고 이었어요. 괜찮습니다. 약간 당하긴 했는데 큰 차이 없어 보이고요. 한 두 집 차이는 아니니까요. 저거 당했어도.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여기 젖히는 게 가능할 것 같아요.
두 번 남았습니다.
젖혔을 때 지금 여기 찔러져 있는 교환이 없기 때문에 젖혀서 끊어가는 수가 되면은, 이제 붙이는 거 안 되면은 흑 입장에서 기분 나쁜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빈 삼각을 나갈 수는 없어서 끼우는 게 되면은 백 입장에서는 아주 만족스럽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좀 괴롭긴 한데 먹어야죠. 그래도 이쪽은 뚫렸습니다. 여기 좌변 초반에 한 5집은 나쁠 것 같아요.
하나, 둘,
지금. 아, 좀 많이 꼬였네요. 바둑이 진짜.
하나,
지금은 너무 두터워서 뭔가 건드리기도 좀 애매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괴로운 바둑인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은 참아둬야 됩니다. 자, 백이 우세를 의식해서 편안하게 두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응수 하나 물어볼까요? 받을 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발하고 싶긴 할 텐데. 자, 세게 반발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막을 수 있을까요? 아, 더 세게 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있겠다는 뜻이죠. 그럼 흑은 이제 치받아서 지켜야 될 것 같고요. 치받고 넣을 때 끊는 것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거기까지 들어와? 아, 이렇게 세게 둔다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서로 가장 강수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건 쳐도 돼요. 끊는 게 이쪽 치고 나가기 때문에. 백이 밑으로 넘어가나요? 밀어야겠죠, 이거는?
둘, 셋,
흑이 끊는 자세는 쉽진 않네요. 흑이 끊을 순 없고 일단 여기 중앙부터 뛰어나와야겠죠?
하나, 둘,
네, 백도 이제는 지켜놔야 됩니다. 여기 위로 한 칸 뛰어서. 근데 이거는 이제 백도 약간 손해본 것 같아요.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떻게 지키나요? <clears throat> 두 칸. 일단 중앙 쪽의 주도권은 흑이 그래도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바둑은 아직까지는 확실히 백이 편안하지만 좀 더 지켜봐야죠. 자, 이거 어떻게 봤나요?
하나,
이게 궁금한 점인데 이게 밀어 끊을 수 있거든요. 이게
하나,
하나 확실하게 해버리고 밀어 끊어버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전단을 구해보겠습니다. 꽤 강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입구자로 비껴봤나요? 일단 끊어지는 자세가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이득을 좀 봐야지 따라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지금 확실히 바둑이 나쁘기 때문에 백은 이제 적당히 타협을 하려고 할 텐데 일단 날일자 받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길 이어요? 이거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칸 뛰어서 더 크게 잡아버릴까? 아니, 입구자만 두어도? 어쩌려는 거지? 나를 오히려 끊어버리겠다? 그거 쉽지 않을 텐데요.
하나, 둘,
여길 젖혀서 끊는 거는 형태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걸 그냥 고스란히 들어가면 바로 역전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그거 결행해요? 그거 안 될 텐데.
하나, 둘,
이거 찌르겠다는 건데. 아이, 그거는 안 되겠지.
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떡하려고 여기 두면은. 아이, 심하죠. 그건 좀, 그건 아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다 이거 <laughs> 전투에 대한 공부를 상대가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이런 식으로 억지로 싸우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살아야 됩니다. 이제 어떻게 사나요? 아, 네. 패를 하겠다. 팻감도 마땅치 않고요. 지금 여기 중앙 끊어서 팻감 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백이 지금 말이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이것까지 치고 있는 것까지 되면 좋은데, 근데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안 되지만은, 네, 이것 자체도 백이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이렇게 막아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막고 잡고 한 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따내야겠죠. 상대 기권했어요. 한 판 더 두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나갔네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화가 난 것 같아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마우스 미스를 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는데 이건 약간 고민됐어요. 여기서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붙이는 거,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붙이면 늘고 나서 여기 둘 것 같아요. 이제 실전이랑 차이가 있다면 이 교환이 있는 건데 우변 쪽 나중에 좀 들어가 보고 싶었습니다. 이 수는 이제 그냥 날일자를 두는 거랑 큰 차이는 없는데 밀어간 수는 나중에 끌어가는 수 엿보고 있는 거죠. 이때 좀 어려웠어요. 어디 둘까? 우변 쪽만 본다면 나중에 붙여가는 수 있고요. 여기를 바로 싸울까? 이런 식의 진행으로 이렇게 싸울까가 첫 번째였고, 이렇게 싸움이 되는 거는 흑이 괜찮아 보이네요. 백이 이제 버리는 쪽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치고 나서 이렇게 두는 것도 있습니다. 치고 나서 이제 좌상 쪽? 아, 끊었어야겠네. 실전에서 좀 실리를 좀 더 탐했어요. 이건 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치받고 젖혀서 받아두는 것이 보통. 지금 단수 치고 나서 좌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니까 원래 정석이 이게 되어 있어야지 이제 백이 못 막죠. 이제 끊어지는 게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그게 없으니까 이게 젖힐 때 끊어버립니다. 흑이 갇혀버렸어요. 이거는 흑 입장에서 굉장히 괴로운 바둑. 근데 빈삼각이 정수인 것 같은데 정수일 것 같아요. 근데 도저히 못 두겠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이제 붙였는데, 근데 빈삼각 뒀어야 돼요. 자, 이렇게 되니까 혹시 이렇게 이제 싸워볼까도 잠깐 고민했는데 싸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양젖힘에 한 수 늘어나고, 싸울 수 있잖아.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려고 그랬지? 이쪽 끊는 거는 축이에요. 이렇게 축입니다. 이렇게 축이지. 이렇게 축입니다. 그러면, 이게 있지. 이게 있네. 여기 뒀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은 무난하게 이제 백이 좋은 바둑인데, 응스타진 하나 물어봤고요. 어떻게 봤는지. 근데 여기를 이제 바로 붙이고 싶은데 이게 당장은 안 되니까요. 축이 안 돼서. 그래서 좀 돌을 좀 쌓아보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되면 두는 거고 안 되면은 못 두는 거고요. 백의 응수가 좋았어요. 백의 응수가 좋았고 여기서 참아뒀으면 끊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참아뒀으면 백이 아주 편안한 바둑인데 괜히 끊어져서 약간 복잡해졌고, 이것도 그냥 약간 경솔한 수예요. 수를 쉽게 본 것 같습니다. 끊는 수 안 되죠. 저게 너무 욕심부린 수였고요. 실리로. 네, 이쪽 방면을 이렇게 짚어서 지켜둘까요? 그렇게 두면은 이 바둑 거의 흑이 이기려면은 특별한 사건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바둑 이기기가 정말 어려워요. 근데 이게 아팠죠. 이런 데서 근데 한번 잘못 걸리면 순식간입니다. 비껴놨어야 되고요. 백이 당황해서 막 이렇게 해보는데, 이때는 이렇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건 끝입니다. 이렇게 두는 거는 이렇게 받을까요? 이렇게 받아서 중앙이 죽지만 않으면 이기는 바둑이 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